이재명 조봉암도 사법살인 당해 불의한 기도가 성공하기도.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통령 후보가 6일 골목골목 경청투어 이틀차로 충북 증평 장뜰시장을 방문해 상인들과 시민들을 만났습니다. 이 후보는 이 자리에서 대법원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파기환송 판결을 언급하며 과거 농지개혁을 이끈 정치인이 사법살인을 당했고 인혁당 사건, 김대중 전 대통령의 사형 선고 사례처럼 불의한 세력의 불의한 기도가 성공하기도 한다고 우려했습니다. 하지만 이 후보는 우리는 결코 지지 않으며 반드시 이겨 국민이 나라의 주인으로 인정받는 민주공화국을 반드시 만들어낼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지금도 내란이 계속되고 세상살이가 불안정하지만 6월 3일 국민이 존중받는 민주공화국이 다시 시작되고 계속되는 내란도 국민들의 위대한 손길로 진압될 것이라고 확신한다며 한 줌도 안 되는 소수 특권층이 만들려 하는 황당한 세상을 우리가 왜 못 이겨내겠냐고 반문했습니다. 그러면서 힘들고 어렵지만 국민 여러분이 대한민국의 역량을 믿고 당당하게 힘있게 나아가자고 덧붙였습니다.